이거는 또 청자거든요.
네.
청자한테 칭찬하는 표현은 최대로 하고, 칭찬은 최대화하고, 비난은 적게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비난 적게 해야 되니까 너 정말 스포츠 잘하구나, 연습하면 더 잘하겠어, 이런 거예요.
아,
그리고 겸양의 격률이 있는데 자신을 칭찬하는 표현은 최소화하고 낮추는 표현을 최대화하는 거예요.
아, 네네.
그래서 어, 그, 아니, 나 스포츠 잘 못해.
아,
나도 아직 많이 노력해야 하는 걸 이렇게 하면 겸양의 격률이에요.
네.
공신성의 원리하고 마지막은 동의의 격률이에요.
네. 아,
이게 뭐냐면요.
네.
상대방과 자신을 말하는 사람의 차이점은 최소화하고요.
음,
일치점은 최대화하는 거예요. 오늘 같이 밥을 먹자.
아,
이렇게 했는데 대답이 원래 안 되니까 오늘은 가족들이랑 같이
네. 음.